네, 이번 영상에서는 어, 실습을 하기 위해서 생성했던 어, 리소스들과 어, tool들을 음, 삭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방금 생성했던 ingress my chart를 삭제를 해주고요. 그리고 어, release name이 example인 리소스도 삭제를 해줍니다. 그리고 게임 어, 이공사팔은 어, 이거 실습 전에 삭제를 했으니까 이 부분은 건너뛰고, 그 다음에 그 AWS Load Balance Controller를 삭제를 하겠습니다. 네, 삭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어, IAM Service Account도 삭제를 하겠습니다. 음, Service Account가 delete 되었고요. 아이고. 음, pod들이 삭제가 되었고, ingress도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Terraform source를 이용해서 AWS resource를 전체를 삭제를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고, 생성할 때 입력했던 project name인 에스파이브.
그리고 오레곤 region 값을 입력을 해줍니다. 이렇게 됐고 어, destro, destroy를 진행하기 위해서 yes를 입력해 줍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그 AWS 리소스가 어, 생성했던 것이 모두 다 삭제가 되는데요. 이것이 생성이 완- 이 삭제가 완료된 이후에 어, 그 이후에 그 처음에 생성했던 이씨투도 어, 삭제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여기서 어, 삭제하는 거는 어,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